문화상품권 3만원 빵. 어떻게 편 먹고 할까? 따로따로 할까?
따로.
어? 편 먹고 어떻게? 그럼 나랑 연서랑 편 먹고 너랑 기성이랑 편 먹고. 어? 헐?
또 뭔 소리야?
3만원 내기. <laughs> 이게 1등 하면 가는 거야. 말 4개 다 해?
응.
어?
음.
자,
검은색 하나 없는데?
니네가 두 개 던져. 우리 두 개. 누가 선 하나.
검돌 하나 없는데?
컴들 하나 없어? 아무거나 해. 뭐?
오.
<laughs> 아, 우리가 먼저. 자, 연서가 먼저. 연서 여기서 떨어지면 낙이야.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 네 개를 던져. 그렇지. 개.
예.
이제
우리 개.
윷놀이 너무 오랜만에 해봐.
어. 야, 기성이.
유.
유,
윷, 왜 이게 윷이야?
유지야.
윷이었어? 야, 증거 인멸하기 전에 덮으면 반칙이지. 윷, 또. 윷, 도.
도, 그러면
모.
뭐로 갈래? 삼촌이 걸 나오면 연서가 이거 저 잡는 거야. 저거 잡자. 걸! 윷!
유,
개.
윷, 개? 아, 애매하네. 윷, 개야? 그러면 개하고, 개 가고, 도개, 걸, 윷. 이쪽으로 와야지. 민서, 연서야, 연서야, 민서, 저기 할머니한테 데려다 주고 와.
나 던져.
가장이. 도.
어. 앞으로.
이거 하나 더.
연서, 연서.
<coughs>
도도 좋고. 또 왔어. 해.
야!
이거 뭐야? 걸이야, 윷이야?
야!
걸, 걸, 걸. 걸. 걸이면은 이거 가자. 도개, 걸. 기성이.
누가 이기고 있어?
어? 연석이 할 줄 모르는구나. 넌 그냥 던지기만 해. <laughs> 개. 도개. 도도 좋고. 잘만 나와라. 걸.
거울.
에이. 그냥 새로 놓자. 우리 걸.
우리가 지고 있다.
아니야, 우리 이유 있어.
상.
민서 저리로 가. 도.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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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머, 엄마. 저기 내 핸드폰 좀.
나야? 나야? 야, 야, 야.
이거 뭐야?
나지?
살아있어?
나야, 연서야, 이번에.
연서지, 이렇게 두니까.
연서였나? 연서! 떨어지면 안 된다고 했잖아!
나!
<laughs> <laughs> 이거 위에서 던져야 돼, 위에서. 살살.
걸.
걸.
걸. 이거 안 났어, 아직.
났다. 아직 안 났어.
자, 짜짜짜짜짜.
개.
개. 개. 아, 뭐 잡기가 애매하네.
뭐로 가?
이리로 가자.
툭. 걸.
걸.
어,
지고 있어?
아니, 이기고 있어.
어서 갈래. 앞으로 가?
이건 나?
아니, 앞으로 가.
아, 현서. 너무 세게 던지지 말고, 여기 안 떨어지게. 에이, 그렇게 하지 말고. 그건 아니, 다시 들고 던져야 돼. 그렇지. 그렇지. 걸. 걸이라, 이리로 가자.
이거 걸.
걸. 개.
낮아, 낮아.
근데 하나도 잡는 게 없네. 어? 내 하나 났어?
이 아래는
개.
도, 도, 도.
뭐야?
도
도. 자, 들어가고. 다정이. 우리 세 개가 한꺼번에 다 놔버리면 돼.
우리는 그럼 두 개 더 나왔어?
하나 났지.
하나 났어, 너니. 윷.
윷!
윷, 개.
개?
그럼 엎어서 가자.
윷? 개?
빨리 도망가야겠다. 빨리 도망가야겠다, 현수야. 빨리 던져.
걸.
걸. 어우, 세 개 업었어. <laughs> 잡히지만 않으면 돼, 이거 저거.
오.
도. <laughs> 도야. 야, 윷 나오자. 어, 큰일 날 뻔했다. 아야, 안 돼, 아니, 아니. 개, 개. 도, 개. 도망가자. <laughs> 도! 그래, 니네 상황 급한데 도가 나왔다. 연서, 개 이상만 나오면 돼. 어, 개. 나 세 개 나왔어. 이제 우리 하나만 나가면 이겨. <laughs> 야, 기성이. 야, 기성이 너 할 차례. 우리 하나 남았어. 나! <laughs> 떨어졌어. 우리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하나, 둘. 아, 지금 상황이 급한데 지금 도가 뭐니? <laughs> 니네, 아, 세 개지? 이거 빨라. 걸.
걸.
아.
하나 더.
어.
연서. 이거 놔. 연서. 개 잡았어!
아이고.
<laughs> 잡았어! 잡으면 쟤네 죽는 거.
한 번 더 해.
또 던지는 거야.
걸! 도개 걸!
아이, 잡히겠다.
이것도 잡자. <laughs> 걸! 또 도망가야지 뭘.
도개걸.
도개 걸, 도개 걸, 윤, 모! 뭐가 나오든지 육두시든지 갑시다. 개, 도개. 이길 수 있어. <laughs> 개.
바람을 불어?
가, 계속 가.
어. 도. 상황이 급한데 도라니. 네가 심판이냐, 김민석? 걸.
새로 나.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안 돼요, 안 돼요.
저저저저저. 도. 아, 얼마 안 남았어.
이 연서 때문에 자꾸 안 나, 나게 안 되잖아.
어? 아니야. <laughs>
뭘 애매야.
도. <laughs> 자, 현서. 개. 야, 얼마 안 남았어. <laughs>
여기 가서 잡아야겠다.
걸.
도개걸.
우리가 하나밖에 안 남아서 빨리 잘라야 되는데. 개. 도, 개. 다장해. <laughs> 뭐 좋아. <laughs> 나!
아!
<laughs> 연사. 걸! 끝! 이겼어요! <laughs> 연서. 도도상품권 증정입니다.
와.
와, 좋겠다. 야, 누나하고 형한테 하나씩 줘. 아니야, 연세 그냥 주면 재미없다. 누나하고 형하고 또 시합, 누나하고 형하고 시합 붙여도 주자. 둘이서 2대1. 니네 둘이 붙어. <laughs> 니네 둘이 붙어, 니네 둘이.
이거 뭐야 근데?
어? 아, 그냥 쓸데없는 종이야. <laughs> 연세, 윷놀이 재밌어요? 어때요?
이거 왜 근데 나 가지라고 해?
아니야. 너 삼촌은 저 메가톤 줄게.
내가 아이고.
어? 이거 조심해야지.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